지난 이십육 일에 청약 경쟁률 백만 대 일의 어마어마한 기록을 보였던 단지가 있습니다. 강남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라는 아파트인데요. 이 이름도 어려운 단지가 왜 이렇게 이슈가 됐을까요? 바로 로또 청약 단지이기 때문입니다. 시세 차익으로만 본다면 로또 단지가 맞죠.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으로 했을 때 사 년 전 분양가인 십삼억 이천만 원 좀 넘는 금액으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시세로 따진다면은 이십이억에 거래가 됐으니까 굉장한 차익을 볼 수 있는 단지이긴 확실합니다. 그리고 지난해 십일월에 입주를 했기 때문에 이 차익을 현실화할 수 있는 단지이기도 하고요. 하지만 이런 부분들만 보고 이제 청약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이제 무순위 청약이었기 때문에 주택수라든지 그리고 청약통장이라든지 이런 제한이 없었죠. 자, 그러다 보니 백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인데, 자, 이렇게 너도 나도 청약을 했다가 낭패를 볼 수 있는 단지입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아직까지 건물 승인이 나지 않았죠. 자, 이렇게 건물이 미등기 상태이기 때문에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주택담보대출이라든지 전세대출이 어렵습니다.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 당첨되셨을 때 다음 달 팔 일까지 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넣고 또 삼 개월 내에 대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금액을 현금으로 내셔야 합니다. 사 년 전 분양가라고 하지만 오십구 제곱미터 십삼억이 넘는 금액, 그리고 백삼십사 제곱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이억 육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현금으로 내셔야 하고요. 자, 그렇다면 이 전매 제한이 적용되지 않고 또 실거주 의무가 없는 단지이기 때문에 전세를 놓거나 전매를 하면 된다, 이렇게 생각하셨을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쉽게 접근을 하셨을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, 전세 대출이 어렵다 보니까 전세를 놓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 보이고요. 그리고 전매를 하더라도 일 년 이내에 이제 분양권을 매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최대 칠십칠 퍼센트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이 얼마 없다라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사실상 시세차익 이십억이다 이렇게 기사 제목처럼 어마어마한 로또 단지이긴 합니다만 현금을 보유하지 않은 분들이 청약을 했다가는 음, 리스크가 있습니다. 무순위 청약이다 보니까 이 당첨이 되고 계약을 하지 않는다면 십 년간 재당첨 제한이 됩니다. 특히나 이제 가구원까지도 오 년간 재당첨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이 신중히 고민하시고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신 다음에 청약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자, 선당 후고음의 자세로 이제 청약을 하셨던 분들은 당첨되면 어떡하지? 이 고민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.